안녕하세요, 야이샤입니다. 제가 오늘 올린 기어하트 군수공장 중저렙 공략 영상에서 고렙에서는 오늘 일 턴 클도 가능할 것 같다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이거 오십삼 경험치 레벨 계정으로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될지 모르겠어요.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 이쪽에 있는 지뢰를 로켓포 한 발로 제거하고 올라가서 일 크리터 삼 쇼크나 아니면 그냥 삼 쇼크 딜 정도 하면은 무난하게 공략이 가능할 것 같거든요. 근데 왜 지뢰를 크리터가 아니라 에너지가 이가 더 들어가는 로켓포로 제거를 하느냐. 네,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많이 말씀드렸는데 주카를 사용할 때는 침투할 때 인식이 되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인식이 되지 않으면 로켓 발사기 같은 경우 공격이 날아오기까지 조금 텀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충격탄을 던지는 타이밍을 조금 늦게 가져가도 되는데 크리터를 사용해버리면 방어타워들이 유닛을 인식하고 공격 대기 상태가 되기 때문에 주카가 침투해서 연막이 걷어질 때 공격이 굉장히 빨리 날아오거든요. 그래서 주카 침투를 사용할 때는 최대한 인식이 되지 않고 침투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거 바로 한번 가볼게요. 자, 여기에 로켓포 한 방을 써서 네, 지뢰 제거를 어? 어, 네, 잘 됐죠? 오케이, 지뢰 제거 잘 됐고요. 자, 그리고 여기는 이 연막으로 안전하게 내릴 수 있습니다. 네, 포인트 다들 아시죠? 네, 이 지점을 찍고 내리면 됩니다. 따다다다다닥 찍으면 되거든요. 자, 여기에 이 연막 던지고 여기에 다다다다다다다닥 요렇게 찍고 내리면 됩니다. 그리고 연막 하나 더 요렇게 해주고, 네, 그 다음에 여기 이 지점으로 일 차로 한번 갑니다. 네, 지금 주카들 이쁘게 잘 올라가죠? 네, 올라가면서 인식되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주카가 어떤 식으로 이동하는지도 봐두시면은 나중에 플레이하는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서 한 번 더 여기까지 올라가서, 자, 여기서 연막 하나 안에 주카가 착하게 딱 대기를 해줘야 되거든요. 네, 하나 안에 어 지금 살짝 삐져나오는데 어 삐져나왔어요. 아, 이러면은 어 이러면 망하겠는데요. 지금 좀 위험한데, 자, 여기 크리터 하나 던지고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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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쇼. 자, 이러면은 기관포와 충격탄 발사기, 박격, 런처가 다 묶였죠? 자, 그리고 주카가 어, 한 방 더, 한 방 더 요렇게 때리면은 무난하게 마무리를 할 수 있었습니다. 어, 마지막에 올라와서 주카가 좀 퍼지는 바람에 좀 망하는 게 아닌가 했는데 그래도 크리터 어그로를 잘 끌고 충격탄 타이밍을 잘 가져와서 공략에 성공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군수공장이 많이 쉽게 나왔기 때문에 그동안 주카 플레이를 많이 안 해보셨다면 오늘 연습 삼아 주카 플레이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